아, 이 개같은 게임아! 안돼! 아, 몇 명이에요? 양쪽. 아! 오늘 저번에 아주 즐겁게 아주 재밌게 했던 갱비스트 오늘 일 등 가겠습니다. 고 어, 너 일 등에 오늘 또 많이 걸어주고 계시네요.
첫판 일 등 시 이만 주.
감사드립니다. 예, 이걸로 가겠습니다. 가자! 나 어딨어? 나의 보라색이야! 여기서는 left right left right를 쳐줘야 됩니다.
사예요.
Left right left right left. 들, 들어 제끼고 날리고 봤지? 안돼! 잡아! 어, 어, 나봐! 아! 안돼! <laughs> 세 번 그 별풍선을 받아야 일 등입니다.
형, 총 얼마였어요?
자, 바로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나도 이만 주 형.
Left right 박치기.
오늘은 꼭 일 등 해줘.
됐다. 버려! 꺼져! 아, 날 붙잡고 올라왔어 이 새끼가. 이씨, 이 새끼 발차기, 이 새끼 발차기. 안돼! 아! 아! 아, 뭐야! 아, 개 못하네? 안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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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놔, 나, 나 이 새끼야, 안 돼!
이 겜도 왠지 안전자산 냄새나는데.
절대 떨어질 수 없어! 안 돼! 아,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저 어디 있습니까? 어! <laughs> 절대 키보드에서 손을 놓지 마! 나와, 나와, 나와. 붙잡아. 절대, 그렇지! 됐어! 됐어! 여기서 어떡하지?
형 전완근 보여주자 무조건.
안 보입니다! 안 돼! 힘이 빠지면서 노란색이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아, 야, 잠깐만. 아씨. 아, 나, 잠깐만, 나 좀 놔줘봐. 나 좀 놔줘봐봐. 나 왼쪽으로 좀 가자. 나 저기 왼쪽으로 건너가고 싶어.
에서는 깜빡이 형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야 돼! 어, 오, 다시 올라왔습니다. 어, 어, 아, 안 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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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된다! 자식들아! 안 된다! 제발! 빨리 올라가야 돼. 안 돼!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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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일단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네. 버, 버, 붙잡고 버텨야 되네.
일 등 시 십만 주.
오케이, 오케이. 느낌 왔다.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오케이, 놨다가 올라가서. 자, 노란색과 일 대일인 것 같습니다. 이 새끼가.
엉덩이 좀 킥킥킥.
안 돼, 야. 노란색 안 놔? 안 놔? Twerking 개갈겨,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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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너희들의 눈을 <laughs> 눈에 치명타를 넣어주지. 널 절대 일 등 시킬 수 없어. 아, 왜 놓는 거야? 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놨다가 다시 잡아야 되나봐요? 첫 번째 판 그냥 노란색한테 승리 줘버리고요. 노란색이 너무 압도적으로 잘하기 때문에 첫 판에 일 등 하지는 못했지만은 음, 아주 유용한 정보를 얻어서 다음 판에 일 등 할 수 있는 보탬이 되는, 예, 뭔가 그런 판이었던 것 같습니다. 맨날 뭐 보여준 거 없으면 말이 많아진다고요? 예, 정답입니다. 자, 이번에 저 다시 돌아왔습니다. 살색입니다. 저 살색이에요. 아, 일단 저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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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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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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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 이걸 살았다. 아, 아, 안돼 안돼요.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일어나세요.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나오시라고요. 점프하시라고요. 그렇지. 아, 좋아요 좋아요. 박치기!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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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그렇지! 자, 내려갔다가 괜히 저 죽을 수 있습니다. 얘만 못 올라오게. 못 올라오게. 여기서 일 승 가자. 어, 나와 나와. 얘 버리게 나와 나와. 안돼 안돼. 아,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살려줘. 이 새끼가, 이 새끼. 야, 내 모자 어디 갔어? 내 마지막 자존심인데. 우유씨, 잠깐 잠깐 옆으로 피신하겠습니다. 잠깐 옆으로 피했다가. 아, 왜 일로 와? 아, 박치기 지대로, 박치기 지대로 했다. 오, 대, 대, 대박. 지대로 박치기 미쳤어. 제대로였어. 한번 죽겠 죽나? 죽었다! 박치기! 얘만 조심하면 돼. 아, 뒷발차기를 감히? 오, 됐다! 잡아! 들어! 버려! 아, 뭐해! 할아버지 뭐해! 잡아! 들어! 아이! 자, 뒤로 도망갔다가 오면서 도망갔다가 오면서 드롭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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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큰일 날 뻔했어! Left, right, left. 다시 권투 선수로 변경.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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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그렇지! 됐다. 넌 죽었어. 넌 죽었어! 됐어! 죽어! 이게 바로! 으아, 됐다! 보이십니까? 저의 실력! 선두로 별풍선을 얻어가는 살색 우주하마.
닭과 계란의 싸움 키읔 키읔 키읔.
좋아. 아, 여긴 문어한테 붙여야 돼. 여기 괜히 물에 들어갔다가 한번 와도 되거든요. 여기 안 죽어. 여기 들어가도. 나 들어갈래.
정말 모자람 없는 플레이.
난 세상이 날 버렸어.
할아버지 머리카락은 없지만 머리는 강하네.
날 세상이 날 버렸다고. 자, 여기 충분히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빠져도 네. 여기서 좀 하다가 묘기 좀 보여주고. 문어 온다. 문어 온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 새끼 잡아서 붙여. 됐어. 이 새끼 잡아서 붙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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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바닥에 다 쓸리잖아. 안돼 내 모자. 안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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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야, 빨간색 잡혀갔다. 여기서 이걸 잡아서 들어올리자. 그래. 야야, 이거 싸. 이거 쌓아서 우리 숨자. 그렇지. 그러면 문어한테 끌려갈 확률이 줄어들 거 아니야. 야, 같이 숨어. 너 혼자 살겠다는 거냐? 나와. 이거 짐 옮기잖아. 지금 나와. 짐 옮겨야 되잖아. 안돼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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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매달려 있을 때는 발차기를 이용하면 좀 잘 떨어집니다. 야, 우주하마 일어나. 일어나. 살아야지. 여기서 좀, 아, 반신욕 좀 하고 있어야겠다. <laughs> 아이고 시원하다. 아유, 반신욕 좀 하고 있어야겠다. 아유, 나, 아유, 야, 여기서 설마 빠져 죽는 거 아니지? 야, 여기서 설마, 야! 반신욕 하다가 죽는 사람이 어딨어요? 반신욕 하다가 죽은 사람은 세계 최초 우주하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노란색 개 패는 거 봐.
이걸 죽네.
와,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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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이 반신욕하는 친구를 후드려 까면서 노란색이 또 일 등을 차지합니다.
접시에 코 박고 중.
아, 노란색 잘하네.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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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어, 야, 양아치 형 왔다. 야, 양아치 형 왔잖아. <laughs> 양아치 형! 양아치 형 미안해. 양아치 형 너무 세. 그, 이거 찐따끼리 싸우고 있는데 양아치 형이 오면 어떡해. 됐다, 됐다, 이 새끼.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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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이 새끼야! 됐다!
Yes! 이겨봐! 됐어, 둘이 싸워, 둘이 싸워.
야, 옥당으로 따다와.
몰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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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저래, 노란색. 아, 아, 이 새끼가! 아민의 자존심을 건드려! 안 돼! 야, 씨, 나, 야, 뭐야! 양아치 형 너무 센데? 양아치 형 그냥 살아있는 거를 갖다가 던져버립니다. 하지만 우리 고수형한테, 어, 그걸 또 살아나는 양아치 형!
마치 짱재민을 보는 것 같아. 후아후아후아.
와, 이거를 살아있는 채로 그냥 산채로 던져버리네, 그냥.
덩그러니 남아있는 거 존내 눈물나.
아, 노란색 너무 잘해. 아, 씨. 자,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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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와, 씨, 양아치 형 진짜 팔힘 개세네? 아니, 노란색 어디까지 가나요?
잠깐만, 이 수 없음.
저게
아무것도
조폭 가서
가능한 거였어요?
못하는 지옥이.
대가리랑 싸.
그러네, 살아있는 채로 잡혀가지고 떨어지려 했으나 <laughs> 귀때기 잡고 살아나는 분홍색을 가방을 잡아서 던지려고 했으나 <laughs> 분홍색한테 코가 잡혀서 분홍색이 던지려고 했으나 여기서 노란색이 이겨버리는, 정말 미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고인물들 사이에서 형 일 등하는 거 가능한겨?
아니, 이 게임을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거야? 무슨 키가 더 있는데 올라오는 거야 이거?
미션금 지금까지 사십일만 육천 원입니다.
아, 미션금 사십일만 육천 원입니까? 다시 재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꺼져. 그렇지, 꺼져. 꺼져, 꺼져. 그렇지! 됐어! 뭐야 이거? 뭐야? 뭐냐고? 뭐야? 안돼, 내 수염! 안돼, 내 수염! 아, 오케이, 나 가만히 있으면 이기겠다! 됐다! 뭐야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죽은 거 아니야? 죽었나? 나 버텨야 돼. 땅 치고 버팁니다. 어디 누가 살아있는 거야 지금? 컨테이너 안에 있다고? 컨테이너를 물에 빠뜨리면 되지 않아 그럼? 이걸 부셔. 부셔. 부셔 이 새끼. 그렇지, 됐어. 부셔버려. 부셔. 부셔. 그걸 됐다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어, 자, 이걸 대가리를 들고 오른손으로 여길 잡아.
부셔지네.
잡았지? 그 다음에 왼손으로 부셔. <laughs> 버텨야 돼. 왼손으로 부셔. 잠깐만. 올라 올라와가지고 발악을 하거든요. 부셔. 부셔. 어! 아! 안 돼! 아! 왜 또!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 그냥. 자, 누가 오줌 쌌다. 이야! 이야! 이걸로 다 죽여버리겠어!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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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패! <laughs> 그만 패! 아이씨! 아, 양아치 아니야. 이거 건달이야, 뭐야, 이 새끼가 그냥 나를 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이거. 아니, 머리 잡고 개패네, 그냥, 진짜. 비 오는 날 먼지나게 맞네, 진짜. 아, 그만해! <laughs> 젖꼭지 잡고 왜 이렇게. 아, 아, 그만해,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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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아, 아, 일어나. 아! <laughs>
형 내가 어디서
아, 그만해! 일로와, 일로와. 아, 그만해. 아, 제발. 아!
하마님 가야 해서 미리 해줘요.
제발, 제발 일어날 수 있어, 일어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주하마 할 수 있어, 우주하마 할 수 있어, 우주하마 할 수 있어. 우주하마 제발. 우주하마 아직 살았어. 우주하마 일어나. 올라올 수 있잖아 너. 우주하마 정신 차려. 제발 우주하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됐다. 다 올라왔어. 한 번만 더. 우주하마 정신 차려. 그렇지. 우주하마 정신 차려. 아! 아! 아 제발! <laughs> 개 같은 거. 와, 팬더 씨. 누가 먼저 올라가느냐. 그, <laughs> 같이 죽자 전법. 같이 죽기 전법. 팬더. <laughs> 아직 하늘색이 일 점 이 상황. 저에게 아직 기회가 있어요. 여기는 땅바닥 잡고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저렇게 다 나가 떨어진단 말이야. 땅바닥 잡고 버텨. 그렇지. <laughs> 무조건 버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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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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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아! 아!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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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형! 형! 형 살려줘! 내 엉덩이를 봐! 형이랑 커플이야! 나 살려줘! 개자식아! 아, 나 진짜. 제가 이거 처음에 라이트 훅 날리면 바로 죽거든요? Right hook, right hook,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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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hook, right hook, right hook, right hook, right hook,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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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hook, right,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스페이스바 꼭 하면 올라가.
아, 이 새끼가 어디다. 아니, 나를, <laughs> 이 새끼들 붙잡고 저기서 버티는 거 봐.
미친 엉덩이를 보여주면 어떻게 더 죽이고 싶.
개치사해, 진짜. 아, 빨간색 형 또 개빡쳤네. 아, 빨간색 형 뭐 두목이야? 아니, 진주 목걸이 미치겠네, 저거 선글라스 끼고. 팬더 개 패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장첸이야, 뭐야. 어, 빨간색 형? 어, 대가리 막, 맞고 지금 팬 기절했습니다. 상어 버리나요? 안 버려요, 안 버려요. 빨간색 형은 <laughs> 어! 와, 이도현 돼지 개싸가지 없어.
안 그래도 한 놈만 패는데 진주목걸이 플러스 선글라스 조합.
숨어있는 거 봐. 와, 하늘색. 와, 저기 가만히 있었던 거 봐. 와, 개쓰레기다. 와, 씨, 이거를 자, 버티기 전법으로 가야겠다. 버텨보자. 안 놔? 안 놔? 안 놔? 안 놔? 안 놔? 안, 아, 죽었습니다.
진짜 형만 개 못해.
아, 빨간색 형 진짜 개 때리네.
네, 오늘은 갱씨 K 해설위원 왕짠맛이랑 함께합니다.
<laughs> 컨셉 진짜. <laughs> 이 싸움의 종착지는 어떻게 될 것인지.
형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현재 어, 두 명을 잡아서 던지나요? 오! 와! 와! 우리 조폭 죽었습니다. 팬더와 외계 생명체의 싸움에서 그들은 과연, 어? 와, 이거를 뒷발차기 봤어요? 미쳤는데 초록색? 야, 잠깐만, 이거는 버텨야 돼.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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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꺼져, 꺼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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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기 뭔 꼬리가 보이는데요?
<laughs> 어, 거기서 열심히 싸워.
혼자 프롬나이트 하고 있냐 키키키.
자, 이거 기본 철근에 매달려 있으면 안 죽을 것 같아요. 이거 봐! <laughs> 셋 다 죽었다! 세 명 다 죽었다! <laughs> 셋 다 떨어졌나 보다! 와, 씨! <laughs> 됐어!
한 번에 만 상어다.
됐어. 어, 상어맵이다. 큰일 났다. 일로와. 일로와. 어차피 싸울 거 일로와. 와, 씨. 살아나는 거 봐, 또, 씨. 어차피 싸울 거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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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상어 데려가라! 됐어! <laughs> 상어한테 먹이로 줘버렸습니다. <laughs> 자, 배를 한번 조종해볼까요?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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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형님 컨셉 중 진짜 그만해 조폭형. 제발. 많이 맞았잖아요. 아 그만해 형님. 아, 형님 나 기절했잖아. 저기 그리고 상어 보여 안 보여? 상어 저기 이 새끼 여기서 지금 다 죽은 줄 알았더만 살아있는 거 봐. 아 뭐야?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개같은.
팬더 혼자 놀이공원 게임하자고 ㅋㅋㅋ.
아, 나 형님 진짜 개빡치네. 아니 뭐 하세요? 어, 놓치는 놈이 죽는 거야. 와! <laughs> 상어랑 상어랑 형님. 어, 형님 수영 가능? 형님 쌉 가능? 와, 씨, 와. 형님 이거 올라오면 인정. 형님 이거 풀업으로 올라오면 인정. 응, 안 돼. 자, 이렇게 팬더가 다시 한번 승리를 차지하면서 팬더 이 점. 똥 잡아서 끝내야 돼. 똥 잡아서 끝낸다. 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똥 잡아서 끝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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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안 돼. 큰일 났다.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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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자. 둘이 같이 살자. 달자. 같이 살자. 됐다. 아! 안 돼. 안 돼. 일어나. 안 돼. 할 수 있어. 아! 에 같은 게임. 아, 저 젤리가 잘 안 빠져나오네, 뭐가. 오, 형님이 드디어? 형님이 드디어? 와, 슈퍼맨 살아나왔습니다. 형님이 드디어 이기는 줄 알았으나, 어, 형님 아직 기회 있습니다. 형님! <laughs> 형님 좀 죽여! 때리는 거에만 관심 있는 형님 진짜 좀 죽이라고! 아, 형님 왜 저래? 항복? 형님 항복인가요? 와! 죽이지 않겠다! 진짜 때리는 걸로만 끝내겠다! 우리 두두두 형님! 형님 진짜 이거 뒷모습까지 너무 멋있어. <laughs> 나 팬 됐어. <laughs> 절대 죽이지 않아. 버텨. 버텨야 돼. 오! <laughs> 저도 알아냈습니다! 꺼져 꺼져 꺼져. 발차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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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뒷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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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차기. 아, 뭐야? 뭐야, 저기서 나가면 죽는 거야? 아, 기차가 이게 벌어지면은 죽는 거구나. 형님이 뭐야? 뭐야? 아, 팬더랑 상어 이 새끼들.
나 우주하마 말고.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아, 뭐하냐고. 빨리 싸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야비하게 하네. <laughs> 어, 잠깐만. 삼승 아니야? 와, 씨. 얍세비가 일 등을 차지합니다. 더럽고 치사한 세상. 개빡치네. 오늘도 실력이 한층 늘었습니다. 비록 육십일만 원은 사라졌지만 다시 한번 꼭 일 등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